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백이 급소의 치중으로 온 모양인데요. 여기에서 흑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덥석 이었다가 이제 백이 넘어가지고 이 흑이 그냥 잡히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흑이 열심히 두어도 이거는 뭐 버스 지나간 뒤에 손 흔드는 격이죠. 자, 그래서 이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 귀에서 이제 두 집을 만드는 이런 방법을 이제 생각을 해내야 되는데, 여기서도 이제 백이 끝까지 저항을 하면은 만만치 않은 일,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귀에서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음. 자, 그럼 바로 일단 흑이 여기를 막고요. 요게 또 이제 백이 막 끝까지 저항을 하면 만만치가 않아지죠. 이거를 두고, 예, 백이 여기를 끊습니다. 이때 흑이 잘 두어야 되는데 여기 끊기는 거랑 이 두 점을 잡히는 요수가 있습니다. 이으면 이제 붙여서 이거는 이제 흑이 잡히게 되는데 요때 이제 잘 두어야죠. 뭐 둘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거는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요렇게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귀의 특수성을 이용한 이 방법이 있는데 바로 요렇게 흑이 젖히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젖히고 다음에 백은 이걸 끊겠죠. 그러면 이제 흑이 빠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바로 이곳과 이곳이 둘 다 백이 자충이 돼서 양자충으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못 두니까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뒤에서 흑이 있고요. 붙이면 단수 쳐서 이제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이거는 백이 너무 쉽게 두었어요. 여기서도 이제 흑이 백 두 점을 잡았다가는 정말 큰일 나게 되죠. 이건 반대로 흑이 자충이 돼서 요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뭐 이런 식으로 백이 단수 치고 아래로 빠지는 건 흑이 이어버리는데요. 그럼 붙이고 단수 쳐서 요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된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제 흑이 여기를 막았을 때 백이 끊는 거 말고 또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젖히는 건데요. 야, 이게 의외로 이제 당황스러운 이런 문제죠. 지금 이제 흑이 겁이 나니까 이렇게 이으시려는 분들, 이런 분들 많으신데 요거 두면 큰일 납니다. 이제 있는 분이 생각을 하시는 건 이제 백이 넘어가면 먹여치고 요렇게 이제 안쪽에서 두 집을 내고 살겠다 이건데, 흑이 이으면 백도 따라서 있습니다. 늘면은 이렇게 밀고요. 넘어가서 이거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흑은 이걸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그럼 백이 있고요. 이렇게 두면 이제 끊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귀에서 뭐 큰일이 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큰일은 아니고 그냥 차분하게 흑이 젖히면요. 백이 끊고 이어서 요 뭐가 되냐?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백이 이렇게 이제 패로 버티는 수도 있는데요. 요거는 흑이 아까처럼 이으면 이제 패가 됩니다. 이때는 이제 사람이 맨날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반찬도 먹을 줄 알아야죠. 무슨 말이냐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반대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끊으면은 빠지고요. 따내면 이제 단수 쳐서 흑이 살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아주 재미난 이러한 문제인데요. 흑이 맞고 백이 끊을 때 젖혀가지고 이제 수상전을 하면은 요거는 흑이 살기 양자충으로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모양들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지 예, 아주 좋은 예, 이런 바둑을 둘 수 있다 이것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인데요. 지금도 아까랑 뭐 비슷한 형태죠. 되죠. 이 대 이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그냥 흑이 이렇게 뭐 백두 점을 단수 쳤다가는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제 밀고 들어와서 이거는 아웃이죠. 요럴 때도 이제 흑이 잘 눈여겨서 봐둬야 될 곳인데 바로 중앙에 끊고 있는 흑 두 점입니다. 이 두 점을 잘 활용을 해서 둬야 된다고 하는데요. 요게 이제 뭐 순간적으로 후절수를 이용하는 거냐 이런 분도 계신데 후절수는 아닙니다. 지금은 뭐 활용한다고 해서 이거 단수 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활용하는 방법을 없애는 이러한 방법입니다. 이때는 바로 빈삼각의 묘수가 중요한데요. 백이 이렇게 빈삼각을 두면요. 흑이 맞고 따내면 단수치고 단수치면 따내서 이거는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백이 밀면은요. 흑이 단수 쳐서 요것도 이제 뭐가 된다? 흑이 백두 점을 잡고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지금 백이 요렇게 젖혀온 장면인데요. 야, 요건 만만치가 않아요. 요건 만만치가 않아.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이었다가는 정말 큰일이 나는데 요거는 아무렇게나 둬도 잡힙니다. 근데 뭐 이렇게 넘어가도 잡히고요. 뭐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렇게 오공도화로 둬도 흑이 잡히게 됩니다. 이거 아무렇게나 둬도 잡히고 단수 치면 이제 환격으로 먹여쳐서 마찬가지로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흑이 백을 어떻게, 예, 흑이 어떻게 살게 되느냐 이거죠. 자, 이때는 바로 흑이 여기를 이렇게 먹여치고요. 백이 따내면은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그래서 이 석점을 일단 단수를 치고 먹여치면은요, 따내고 따낼 때 이렇게 가운데 두어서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아주 간단한 이런 문제니까요. 뭐 여러분들이 쉽게 익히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아주 재미, 두 집을 만드는 방법 중에서도 재미난 방법, 방법들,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거죠. 두 집을 만들 때 뭐 궁도를 넓혀서 아주 집을 크게 만들거나 또 급소에 두어서 이렇게 방을 두 개로 나, 나누거나 또는 이제 상대방 돌을 공격해서 두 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둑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